꿈과 열정만 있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그냥 지나치기에는 너무 아까운 기회인데요. 아, 그리고 이건 꿀팁인데요. 전국에 계신 취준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랜드그룹 채용 스포츠 뉴스 박신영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채용 시즌이 개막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 이런 채용 시장 속에서 가장 열기가 뜨거운 바로 2021년 이랜드그룹 ESI 하계 인턴 채용 개막 소식입니다. 요즘 취업 시장이 많이 어렵고 경쟁이 과열화된 상태인데요. 그런 상황에서 이랜드그룹 ESI에서 대규모 인턴 채용을 한다고 하니 정말 단비 같은 소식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인턴이 아니라 금턴이라는 소문이 자자한 ESI 인턴 채용, 지금부터 알아보시죠. 근데 ESI는 어떤 곳일까요? 바로 Eland Strategic Intelligence의 약자로 이랜드 전략기획본부를 뜻합니다. ESI는 이랜드그룹에서 30대 경영자를 양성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아주 특수한 조직이라고 합니다. 업무적으로는 이랜드그룹의 in-house 컨설팅 firm으로서 이랜드그룹의 여러 법인, 예를 들어 유통, 패션, 외식, 파크, 건설 이렇게 다른 다양한 법인들의 수주를 받아 문제 정의부터 해결 insight 도출, 그리고 실행까지 진행합니다. 모두가 잘 아시는 스파오, 미쏘, 슈펜, 애슐리의 상품 기획이라든지 신촌 청년주택 알리기 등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은 연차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자율권과 책임감이 주어지는 곳입니다. 최근에는 in-house 컨설팅 firm을 넘어 사내 벤처의 모습을 지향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실제 최근 입사하시는 분들 중에는 국내 해외에서 창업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안정적인 시스템과 자본 속에서 실제로 본인이 하고 싶은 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구조를 제공하는 곳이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와우! 혹시 저랑 같이 가실 분 안 계신가요? 그러면 ESI 인턴십에서는 무엇을 할까요? 뽑아놓고 또 서류 정리 같은 잡일만 시키고 부려먹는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ESI 인턴십은 다릅니다. 인턴임에도 주도적으로 비즈니스 전략을 제안하고 실제 제안한 전략을 실행해 볼 수 있는 real 비즈니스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인턴이 생각한 것을 실제로 사업에 반영을 한다고 하니까 너무 신기한데요? 30대 경영자를 양성하는 조직답게 인턴 과정 동안 현직자와 팀을 이뤄서 신사업 개발, 온라인 플랫폼 기획, 수익 모델 설계, 글로벌 시장 진출까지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이런 ESI 과연 어떤 선수들이 지원하면 좋을까요? ESI는 30대 경영자와 리더를 꿈꾸는 사람이라면 전공, 학점, 어학 상관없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나이 어학 점수? 이런 것도 다 필요 없고요. 꿈과 열정만 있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그냥 지나치기에는 너무 아까운 기회인데요. 아, 그리고 이건 꿀팁인데요. 리더십 경험과 창업 경험 혹은 개발 역량이 있으신 분들은 우대한다고 하니 이런 경험 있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지원하세요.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채용 일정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ESI 인턴십은 서류 전형, 직무 적성 검사, 1차 면접, 인턴십, 최종 면접을 통해 정규직 전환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채용 일정의 시작인 서류 전형은 4월 19일부터 5월 17일까지입니다. 잊지 말고 지원하세요. 가장 중요한 인턴 시작은 6월 28일이라고 하니까 그때 만나요. 지금까지 이랜드그룹 전략기획본부 ESI의 하계 인턴 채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더 알아보고 싶거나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화면 하단 더보기 누르셔서 채용 공고와 오픈 카톡방, 블로그 등을 통해 확인해주세요. 아, 그리고 다음에 공개될 온라인 채용 설명회도 놓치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이랜드 Strategic Intelligence의 약자로 이랜드 좋아요 <laughs> 이런 거.